안녕하세요, 귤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기 단계에서 동화책을 읽어줄 때의 팁과 마무리 단계 과정까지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도입 단계와 탐색 과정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은요, 위 영상을 클릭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Let's go! 전개 단계에서 동화책을 읽어줄 때 생각해보면 좋은 팁들을 안내해드릴게요. 크게 해설과 대화체의 비중 살펴보기, 동화 들려주는 방법 생각하기, 동화 구연 기법 생각해보기로 나눠볼 수 있어요. 아이들은 대화체를 더 좋아하는데요. 해설이 길다면 대화체로 바꿔주거나 더 나아가 해설에는 언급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림에 더욱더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아픈 아이들이 진료를 받기 위해 기다리고 있다는 해설에서 더 나아가 그림에 더욱더 초점을 두어 생동감 있게 담아볼게요. 병원 문을 열자마자 엄마 아빠 손을 잡고 온 아이들로 병원은 금세 북적거려요.
할머니, 너무 긴장돼서 손에 땀이 나요. 아우, 좀 닦아야겠어요. 아이고, 승훈아, 괜찮아, 괜찮아, 걱정 마렴. 의사 선생님께서 주사를 아프지 않게 놓으실 거란다. 으아!
어휴, 우리 민지 많이 아프구나. 어머, 현서야, 우리 민지 등 좀 토닥토닥 해줄 수 있겠니? 준서야, 아빠가 슈퍼맨 놀이 할 때는 천천히 걸어서 다니라고 했지. 이런 식으로 개작할 수 있어요. 하지만 교사의 생각대로 그림을 해석하는 경향이 있어서 아이들에게 상상의 기회보다는 편견을 조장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그림에 대한 질문을 하면서 아이들의 생각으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갈 수 있어요. 얘들아, 이 친구는 왜 병원에 온 것일까? 안경 쓴 아이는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어서 배탈이 난 것 같다고 하는 친구가 있네요.
응, 맞아. 미소만 친구들, 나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었더니 배가 아팠지 뭐야. 할머니, 배가 너무 아파요.
동화를 들려주는 방법에는 아이들을 참여시키는 방법, 그리고 질문하는 방법, 또 어려운 말을 쉬운 말로 바꿔주는 방법, 특정 부분을 강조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아이들을 참여시킬 수 있을지 생각해보면 좋아요. 정이의 예쁜 조끼라는 책이에요. 어머, 정이의 조끼가 더러워졌네요. 친구들아, 이게 무슨 일이지? 우리 정이에게 한번 물어볼까?
정이야, 무슨 일이야? 응, 미소반 친구들, <laughs> 너희들도 내 이야기 좀 들어봐봐. 어서와, 어서. <laughs>
이처럼 아이들을 대화에 참여시킬 수 있어요. 또는 반복되는 문장이나 의성어, 의태어는 함께 읽어볼 수도 있답니다. 예를 들어 삐약 우리 엄마세요? 라는 동화는 병아리가 다양한 동물들을 만나면서 엄마를 찾는 내용인데 동물들과 마주칠 때마다
삐약 우리 엄마세요?
라는 말을 반복해요. 이때 아이들을 참여시켜서 함께 말해본다면 흥미를 높일 수 있겠죠. 또한 이후 확장활동으로 동곡활동을 할 때 대사를 기억하기가 쉽답니다. 어떤 부분에서 질문을 할 것인지 생각해보면 좋아요. 상황에 대한 주인공의 감정이 어떨지, 다음은 어떤 장면이 나올지 예측해보는 질문 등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이 장면에 대해 질문했던 것처럼 읽는 중간중간 질문을 하여 집중도를 높일 수 있는데 이때 질문을 주고받는 시간이 길어지면 동화의 흐름이 깨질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겠죠. 어려운 말은 아이들 수준에 따라 쉬운 말로 풀어서 읽어주거나 쉬운 표현과 어려운 표현을 함께 사용하여 읽어줄 수 있어요. 동화책을 읽어주면서 강조해야 할 부분을 찾아야 해요. 정이의 예쁜 조끼 동화책에서 조끼가 더러워진 이유는 종이 비행기 때문에 아이스크림이 묻어 더러워졌고 날라오는 공 때문에 자전거가 흙탕물을 튀겼기 때문인데요. 교사가 목소리에 점진적으로 힘을 주거나 띄어 읽기를 하면서 강조할 수 있어요. 정이의 울음소리를 듣고 친구들이 몰려왔어요.
정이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내 이야기 좀 들어봐. <laughs> 종이 비행기 때문에, 공 때문에, 자전거 때문에 내 새 조끼가 엉망이 되어버렸어.
구연을 하기 위해선 등장인물의 성별, 연령을 파악하셔서 목소리를 구분하고 성격이나 생김새, 감정을 파악하여 목소리의 변화를 주어야 해요. 먼저 연령과 성별에 따라 아기, 어린이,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의 목소리를 연출해 볼까요?
아기 목소리를 낼 때는 목에 힘을 주고요. 코맹맹이 소리로 천천히 물이 흐르는 것처럼 표현합니다.
엄마, 밥도 돼요. 엄마, 밥도 돼요.
어린 아기들이 발음이 미성숙해서 그 부분까지도 표현하려고 노력하는데요. 아이들이 너무 알아듣지 못하는 어눌한 발음은 피하시는 게 좋겠죠? 여자 어린이의 목소리는요. 에 소리를 낼 때의 입 모양을 유지하면서 아기 목소리보다는 조금 더 빠르고 높게 표현합니다.
에, 아, 아, 아. 안녕하세요. 나랑 같이 놀래?
남자 어린이의 목소리는 오 소리를 낼 때의 입 모양을 유지하면서 배에 힘을 주고 턱을 아래로 내리면서 아기 목소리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표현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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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하세요. 나랑 같이 놀래?
엄마 목소리는 에, 에 입 모양을 만들고 목소리의 높낮이를 반복적으로 표현하면서 말끝을 돼지꼬리처럼 올려주면서 표현합니다. 그리고 말 중간중간을 끊어준다는 느낌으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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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엄마랑 같이 놀이터 갈까? 아빠 목소리는 남자 어린이를 표현할 때 입모양보다 조금 더 작게 만들어서 오, 오, 오 목소리의 높낮이를 반복적으로 오, 오, 배에 힘을 주고 턱을 아래로 내리면서 말끝을 돼지꼬리처럼 올려주면서 표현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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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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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빠랑 같이 놀이터 갈까?
엄마와 마찬가지로 말 중간중간 끊어주세요. 콧구멍을 조금 더 크게 만들어주면 더 남자다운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할머니, 할아버지는 목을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할머니는 <laughs> 할아버지는 호 입모양을 만들면서 이가 빠진 듯한 소리를 내주세요. 머리를 위아래로 흔들어주면 표현이 더 잘 된답니다.
아이고, 우리 손녀 예쁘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해설의 목소리와 겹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해설은 자기 목소리로 정확하게 발음하되 상황에 따라 변화를 주세요. 다음으로 성격, 예를 들어 마음이 급한 사람인지 수줍은 사람인지, 생김새, 예를 들어 작은지 큰지 동글동글한지 뾰족뾰족한지, 감정, 예를 들어 우울한지 등에 따라서 목소리에 변화를 주어야 해요. 목소리를 빠르고 느리게, 높고 낮게, 강하고 여리게 변화를 준다면 동화의 생동감을 불어넣어 줄 수 있어요. 더불어 교사가 표정과 가벼운 몸짓도 함께 표현해준다면 이야기가 한층 더 흥미로워지겠죠. 잠깐! 선생님들 구연 시 주의사항도 안내해 드릴게요. 성별이 드러나지 않은 것들에 성별을 부여해서 목소리에 변화를 주는 것은 아이들에게 무의식적으로 성별 고정관념과 편견을 심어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등장인물로 생쥐와 코끼리가 나왔다고 가정해볼까요? 생쥐는 작고 귀엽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코끼리는 크고 씩씩하게 낼 경우 작고 약한 동물은 여자로, 크고 힘센 동물은 남자로 인식할 수 있어요. 따라서 양성평등한 방법으로 동화책을 읽어주기 위한 시도가 필요해요. 첫째, 등장인물의 성별을 바꿔서 읽어주세요. 긴 머리에 치마를 입은 여자아이가 나왔다면 긴 머리에 치마를 입은 남자아이로 바꿔서 이야기를 전개해주세요. 둘째, 다채로운 목소리를 내주세요. 셋째, 주인공에게 아이들의 이름을 붙여서 읽어주세요. 여자아이에게 민준이라는 이름을 붙여보는 것처럼요. 마무리 단계도 살펴볼까요? 첫 번째 방법은 동화책을 본 후에는 마지막까지 여운을 느낄 수 있도록 책을 읽어주지 않고 한 장씩 한 장씩 넘겨보면서 가볍게 회상하며 마무리를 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동화책을 읽고 상호작용하면서 마무리하는 방법으로 등장인물, 주제, 결말 등에 대한 상호작용을 할 수 있어요. 얘들아, 동화책에서 누가 나왔지? 그런 친구가 나왔죠? 어떤 일들이 일어났지? 어떻게 이야기가 끝났니? 이런 질문은 확장활동 시 동극활동을 수월하게 진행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또한 아이들의 경험과 연결지어보는 질문을 하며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데요. 자, 친구들아, 너희들이 생각했을 때 어떤 장면이 기억에 남니? 너도 주인공처럼 이것을 해본 적이 있니? 그랬을 때 기분이 어땠니? 이런 질문은 아이들이 동화책과 자신의 경험을 연결지어보면서 동화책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고 삶의 태도를 형성할 수 있답니다. 마무리 단계에서는 동화와 관련하여 확장 활동을 제시해 볼 수 있겠죠. 동극 활동, 주인공에게 편지 쓰기 등 아이들에게 물어보시고 충분한 놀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필요한 자원을 지원해 주시면 좋겠죠.
지금까지 동화 수업 전개와 마무리 단계의 팁을 안내해 드렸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아이들과 사랑 가득한 하루 만들어 나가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